3대 2로 가까스로 꺾었습니다. 그러나 경기 후의 이야기는 단순한 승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국 현지 취재진에 따르면 LA 에인절스의 감독 론 워싱턴은 경기 후 무려 30분 넘게 이정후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에인절스의 베테랑 감독은 아시아 출신의 그 선수를 상대로 한 고전 끝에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 선수 이정후는 정말 무섭습니다. 타석에 서는 걸 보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해요. 대책을 세운 줄 알았는데 이런 젠장, 또 이정후인가요? 론 워싱턴 감독은 씁쓸하면서도 감탄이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베테랑 감독이 특정 선수에 대해 이처럼 공개적으로 두려움을 표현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팬들도 미국 언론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줬길래 워싱턴 감독이 무려 30분이나 심경 고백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경기는 1회 초부터 자이언츠의 극적인 공격으로 시작됐습니다. 자이언츠는 단번에 3점을 뽑아내며 3대 0으로 리드했습니다. 이 공격의 출발점은 바로 이정후의 깔끔한 싱글 히트였습니다. 경기 첫 타석에서 이정후는 차분한 태도로 타석에 들어섰고 에인절스의 베테랑 투수 카일 핸드릭스의 구질을 차근차근 읽었습니다. 볼 선택 능력, 이정후는 성급하게 배트를 휘두르지 않고 핸드릭스가 던지는 빠른 공 파스트볼이 들어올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렸습니다. 컨택 기술, 정확한 타이밍과 간결한 스윙으로 내야와 외야 사이의 빈 공간을 정확히 찌르는 싱글 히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윌리 아다메스와 마이크 야스트렘스키가 출루하며 기회를 연결했고 마지막으로 맷 채프먼이 2점짜리 홈런을 날려 순식간에 점수는 3대 0이 됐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채프먼의 홈런이 가장 인상적이지만 그 시작을 만든 건 이정후의 선제 싱글이었다는 점에서 그의 기여는 절대 작지 않습니다. 이날 이정후는 총 4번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1회 초 싱글 히트, 앞서 설명한 대로 경기의 흐름을 바꾼 첫 번째 출루, 볼넷 한 번, 경기 중반 이정후는 또 한 번 타석에 들어섰고 핸드릭스 또는 불펜 투수를 상대로 zone discipline, zone discipline을 유지하며 유인구에 속지 않고 침착하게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삼진 없음. 워싱턴 감독이 직접 언급했듯 이정후는 거의 투수의 유인구에 걸려들지 않습니다. 공이 변하거나 코스가 바뀔 때도 유연하게 반응하며 가볍게 배트를 갖다 대며 아웃을 피하는 기술까지 보여줬습니다. 이후 이정후의 타석에서 추가 득점은 없었지만 그가 베이스에 남아있는 것만으로도 LA 에인절스 투수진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정후가 베이스에 나가 있는 순간마다 홈팀 수비진에게는 일종의 경고음이 울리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론 워싱턴 감독은 이정후의 타구 성향을 고려해 우측 수비 시프트를 여러 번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정후는 빠른 공 파스트볼을 상대할 때 당겨치는 pull 성향이 있기 때문에 수비진을 우측에 집중 배치한 것이죠. 하지만 이정후는 자신이 특정한 패턴에 묶인 타자가 아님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전방위 타격, 우측 수비 시프트에도 불구하고 이정후는 침착하게 공을 받아치며 필요하다면 반대 방향 opposite field로도 타구를 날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유연한 대응력, 볼넷을 얻어낸 타석에서는 에인절스 포수가 외곽 쪽에 미리 세팅하며 유도했지만 이정후는 섣불리 배트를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질이 떨어지는 공이나 존을 벗어나는 투구를 기다리며 침착하게 볼넷을 유도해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론 워싱턴 감독을 더욱 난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선수는 시프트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좌측으로 수비를 옮기면 우측으로 치고 우측으로 옮기면 번트를 좌측으로 댑니다. 어떤 전술을 내놔도 그는 그에 맞는 정확한 반응을 보여주어줘요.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기준 중 하나는 zone discipline, 즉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탁월한 판단력입니다. 과거 여러 아시아 신인들과 비교해도 이정후는 그 인내심에서부터 인상적입니다. 통계적으로도 삼진, 스트라이크아웃은 적고 볼넷, 워크는 비교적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스트라이크 존을 잘 읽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헛스윙 없음, 에인절스 투수들이 low away zone의 슬라이더나 커브볼을 유인구로 던져도 이정후는 거의 반응하지 않습니다. 기회엔 공격, 무조건 볼넷만 노리는 것도 아닙니다. 자신의 타격존에 들어온 공이라면 과감하게 스윙합니다. 1회 초 싱글 히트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상황에서 드러나는 이정후의 침착함과 자신감은 압권입니다. 경기 도중 마이크 트라웃이 두 개의 홈런을 때려냈지만 이정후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닝이 어디든 점수가 어떻게 바뀌든 그는 자신의 루틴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 점 때문에 워싱턴 감독은 또 한 번 강조했습니다. 그 선수는 정말 무섭습니다. 그 눈빛에서 긴장이라는 걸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이언츠는 이정후를 주로 리드오프 선두 타자 또는 2번 타순에 배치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1회부터 공격의 불씨를 당기기 위함입니다. 리드오프가 출루에 성공하면 후속 타자들이 홈으로 주자를 불러들이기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경기에서도 이정후가 한 회에 출루했고 그 기회를 팀은 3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워싱턴 감독의 말에 따르면 그 선수가 베이스에만 올라가면 자이언츠 전체가 두 배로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이정후는 직접 득점하거나 타점을 기록하지 않았지만 자이언츠의 초반 득점 흐름에 분명히 일조했습니다. 에인절스 투수는 이정후와의 승부에서 4에서 5개의 공을 던져야 했고 그 결과 체력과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다음 타자들에게 결정적인 실투를 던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야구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리드오프는 가장 많은 공을 보게 만드는 타자다.
이정후는 바로 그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다른 선수들과의 비교. 맷 채프먼. 이날 경기에서 2점 홈런을 날린 최고의 스타였지만 사실 이정후와 팀 동료들의 출루가 없었다면 그 기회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마이크 트라웃, 에인절스. 두 개의 홈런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지만 그 외에는 팀 전체와의 연결고리가 부족했습니다. 거의 혼자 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정후, 홈런 수치만 놓고 보면 채프먼이나 트라웃보다 덜 화려할 수 있지만 꾸준한 출루와 경기 흐름 조율 면에서는 그 누구보다 중요했습니다. MLB 해설진들의 반응, 그 선수는 타석에서 정말 똑똑하게 행동합니다. 아시아 선수 중에서도 저 정도의 클래스는 드뭅니다. 지금처럼 타율이 3할 6푼 이상이고 삼진 비율이 낮다면 이정후는 앞으로 MLB에서 역사적인 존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정후가 매 경기 홈런을 터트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의 꾸준한 출루율은 이 선수가 반짝하고 사라지는 타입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는 묵묵히 매 경기에서 팀의 가치를 더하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안정적인 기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KBO 리그 출신인 이정후에게 메이저리그는 말 그대로 극한의 시험장이었습니다. 더 빠른 공, 더 정교한 제구, 더 까다로운 투수들. 하지만 그는 놀라운 속도로 적응했고 공을 읽는 능력과 스윙 조절 능력 모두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과거 여러 타석에서 이정후는 0볼 2스트라이크로 몰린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텼습니다. 상대 투수에게 더 많은 공을 던지게 만들며 결국 유리한 승부로 끌고 가는 장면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건 위대한 선수들이 가진 특징 중 하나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이런 모습은 한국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가혹한 무대, 메이저리그에서도 자신들의 스타가 굳건히 버티고 있다는 사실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자이언츠 팬들도 이정후에게 큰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단순히 반짝 스타가 아니라 진정으로 프로페셔널하며 팀 문화에 잘 녹아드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앞으로 더 높은 곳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직 젊고 컨택 능력, 볼 선택 능력, 외야 수비까지 갖춘 전천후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올스타 선발은 물론 그 이상의 타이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2025년 4월 20일 경기에서 자이언츠는 3대2로 에인절스를 꺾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정후의 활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1회 초선제 싱글 히트, 공격의 시작을 여는 결정적인 역할, 볼넷 한 번, 상대 투수에게 계속 압박을 가하는 끈질긴 승부, 삼진 없음, 존 안에서의 반응 속도와 유연한 대응 능력 입증.
타율 약 0.361 유지, 계속해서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며 존재감을 굳히고 있음. 그렇다면 론 워싱턴 감독이 왜 경기 후 30분 동안이나 이정후 이야기를 멈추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정후는 항상 필요한 순간에 등장하며 상대 팀에게 끊임없는 부담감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떤 수비 전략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에인절스가 시프트를 쓰고 다양한 변화구로 흔들어 보려 했지만 이정후는 그 모든 걸 읽고 대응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자이언츠의 승리는 여러 요소가 어우러진 결과였습니다. 맷 채프먼의 2점 홈런, 랜든 루프의 호투, 그리고 불펜의 안정감. 하지만 이 경기 흐름을 초반부터 확실히 끌어온 결정적 연결고리는 바로 이정후였습니다. MLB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 떠오른 한국의 별이죠. 경기 후 론 워싱턴 감독은 다시 말했습니다. 아이고, 또 그 녀석인가? 그냥 씁쓸하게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무서운 선수입니다. 그 말은 어쩌면 절망 섞인 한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정후에게는 최고의 찬사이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 경력의 감독이 공개적으로 비록 무력감에 가득 찼더라도 이정후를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이정후는 더 이상 아시아의 미지수가 아닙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서도 당당히 맞서야 할 최고 수준의 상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이정후는 앞으로도 상대팀에게 공포의 이야기를 계속 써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이언츠와 팬들에게는 그는 조용한 무기입니다. 큰 소리 없이 조용히 싱글 히트를 쌓고 볼넷을 얻으며 그 하나하나가 결국 팀의 값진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은 론 워싱턴 감독의 두려움에 찬 고백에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의 경기를 꾸준히 지켜본 이들에게는 그것이 그리 놀라운 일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이정후 효과를 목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아시아 선수들은 MLB에서 조연이 아닌 팀을 이끄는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가 지금의 페이스를 꾸준히 유지한다면 그는 분명 메이저리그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팬들은 이정후의 한 타석, 한 번의 볼넷, 그리고 그라운드 위에서의 미소 하나까지도 주의 깊게 지켜볼 것입니다. 그리고 론 워싱턴 감독을 비롯한 MLB의 다른 감독들은 아마도 계속해서 이정후를 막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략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이 한국인 선수의 재능만 더 부각시키는 결과를 낳게 될까요? 그 해답은 아마도 곧 다가올 경기들 속에서 하나씩 드러날 것입니다. 자이언츠가 다시 에인절스와 맞붙거나 혹은 이정후를 봉쇄하고자 하는 또 다른 팀들과 격돌하게 될 때 말이죠. 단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런 젠장, 또 이정후인가요? 이 말은 아마 머지않아 론 워싱턴 감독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의 수많은 감독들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악몽 같은 대사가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정후가 계속해서 이 놀라운 여정을 이어간다면 말이죠.
요즘 스포츠 매체에서 이정후라는 이름이 끊임없이 등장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보여주는 그의 놀라운 배짱과 존재감은 한국은 물론 미국 야구 팬들과 전문가들까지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최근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LA 에인절스의 3연전에서 이정후는 또 한 번 언론의 중심에 섰습니다. 2025년 4월 20일 경기에서 자이언츠는 에인절스를 3대 2로 가까스로 꺾었습니다. 그러나 경기 후의 이야기는 단순한 승패